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입니다. 1차가 아니라 2차란 얘기죠. 그래서 얘는 뭐 간단하게도 x, y가 주어져 있어요. 미지수 두 개라는 소리고 그 두 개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텐데 두 방정식 중에서 2차인 녀석이 이제 적어도 하나가 포함되는 그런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문제 유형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 1차랑 2차랑 이런 케이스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2차랑 2차랑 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는데 둘 다 푸는 방법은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1차를 2차에다가 대입해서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근이 몇 쌍이 나오냐면 근이 두 쌍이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2차랑 2차랑 연립할 때에도 얘랑 동일하다 그랬죠? 이 둘 중에 2차식 중에서 2차 방식 중에서 는 0이라는 게 애가 있어. 는 0. 만약에 이 총기가 는 0이고 뭐 2차식이 있는데 뭐 4다 이렇게 돼 있으면 는 0인 녀석을 어떻게 인수분해를 합니다. 인수분해하면 여기 곱하기 너 이퀄 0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뭐 한번 써볼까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됐다고 가정해볼게. 괜찮죠? 그러면 둘이 곱해서 0이니까 너가 0이거나 즉 y는 x이거나 내지는 y는 얼마예요? 아, 이건 x가 낫겠네요. X는 얼마이거나 마이너스 2y거나 해서 1차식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그 1차식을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2차에다가 연립해서 우리가 2차 방정식 풀면 되고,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근이 몇 개 나오냐면 근이 4쌍이 나온다는 거는 이 정도는 뭐 기억해 두시면 될 거고, 하다 보면 차차차차 머릿속에 들어갈 거예요. 결과적으로 여기 단어는 어떻게 푸는 거다? 1차를 어떻게, 1차가 있으면 1차를 2차에 넣으면 되고, 1차가 없으면 는 0인 녀석을 인수분해해서 1차를 만들어내서 1차를 2차에다가 집어넣어서 연립하는 과정이니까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그죠? 그냥 연립만 잘 하시면 돼요. 자, 넘어오겠습니다. 자, 13번 문제 넘어와서 이제 연립을 해볼 건데, 얘가 1차고 얘가 2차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 1차식을 2차에다가 연립만 잘 하시면 돼요. 근데 이 모양 자체가 y랑 2랑 자리를 좀 바꿔볼게요. Y랑 2랑 자리를 바꿔서 왼쪽 오른쪽을 바꿨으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y는 어쩌고 저쩌고니까 이 y 대신에 x로 바꿔서 이 식 자체를 x에 관한 식으로 풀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리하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3x의 y 대신 얼마를 3x 마이너스 2를 잘 따라오고 계시죠? 집어넣은 겁니다. 집어넣으면 되고, 너도 y 대신 얼마를 3x 마이너스 2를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그럼 전개해보면 2x의 제곱 이거 전개하려고 봤더니 마이너스 9x제곱과 9x제곱 사라지네요. 그죠? 그럼 1차가 어디서 나와? 1차는 여기서 나올 것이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1차는 또 여기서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둘 곱한 거 2배. 여기 계산하면 6x인가요? 6x고 둘이 곱한 거에 2배. 마이너스 12x. 그럼 정리하면 마이너스 6x가 될 거고 상수항은 여기서만 나오겠네요. 플러스 4는 0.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거는 2차 방정식 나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될 거니까 결과적으로 x 이렇게 표현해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표현해봐서 x가 얼마가 나와요? 1이거나 2이거나 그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y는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는 게 간단하겠죠? 요식보다는. 그래서 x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1 집어넣으면 1인가요? 그 다음에 x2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6이니까 4로 표현되나요? 그랬을 때 요렇게 한 쌍이죠. 그래서 x는 1, y는 1 요렇게 한 친구랑 또 x는 2, y는 4 이런 식으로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서 1번은 이제 보셨고요. 2번을 볼 건데 2번은 그냥 여러분이 풀어보시면 돼요. 완벽히 동일한 문제니까 요거 2번 풀어보시고 그 밑에 몇 번? 212번 확인 체크 거기까지 풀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14번 넘어오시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2차, 여기도 2차 이런 모양이죠. 그죠? 이런 모양인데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접근했냐면 둘 중에 는 0인 그런 방정식을 이 친구죠, 이 친구. 이 문제에서는 너는 9니까 이 인수분해에서 어떻게든 뭘 만들어내? 1차를 만들어낸 다음에 2차에 때려 넣으시면 되고 얘는 근이 몇 쌍 나온다고? 4쌍이 나온다고 지워졌네요. 4쌍이 나온다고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자, 해볼게요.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equal 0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둘이 곱해져 있으니 네가 0이거나 네가 0이거나 네가 0이면 첫 번째 y가 얼마예요? y가 마이너스 x일 것이고 두 번째 네가 0이면 y는 x겠네요. 이거 좀 이따가 쓰고 너부터 볼게요. 어찌됐든 윗식을 1차를 만들었으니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또 집어넣을 거예요. 자, 집어넣어 보면 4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x제곱이겠죠? 마이너스 x니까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제곱이겠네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럼 싹 다 정리해주면 x제곱이 얼마예요? x제곱이 요렇게 이제 빼지는 거니까 9로 표현돼서 x가 얼마가 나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쌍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y값을 볼 건데 y가 플러스 3일 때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죠, 그죠? 야죠, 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y가 얼마가 나와요? y는 마이너스 3이 나올 거고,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부호 반대니까 플러스 3이 나오겠죠. 요렇게 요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복부호 동순이란 말이 있을 거예요. 책에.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런 거죠. 위에 거의 부호는 위에 거 부호 따라가고 아래 거의 부호는 아래 걸 따라가더라. 그래서 부호의 순서는 같아요. 그런 개념입니다. 그지? 그래서 보시면 되고, 이게 싫으면 어떻게 쓰면 돼요? x는 3 일 때 y는 마3, x는 마3일 때 y는 3. 그죠? 이런 식으로 쭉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칸이 없으니까 이건 좀 지우고, 자, 두 번째 유형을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너가 0일 때 y는 마이너스 x였고, 너가 0이면 두 번째는 y는 x랑 같다는 소리죠. 그래서 어디에 집어넣어라? 요 식에 집어넣어야 되겠죠. 요 식에 집어넣으면 4x의 제곱, y 대신에 x를 집어넣으면 x의 제곱, y 대신 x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이퀄 요렇게 표현되겠네요. 그럼 요 친구들을 계산하면 3x의 제곱이니까 양변에 3으로 나누면 x제곱은 3이 될 거고, 여기서 x값이 얼마 나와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나오니 y는 여기다 집어넣겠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xy 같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3으로 해서 해가 몇 쌍이 나온다고? 요렇게 두 쌍, 그리고 요렇게 두 쌍이 나온다는 걸 우리가 어렵지 않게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2차끼리 그지 연립할 때는 유형이 한 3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그게 다 이제 교육과정에 사라지고 인수분해 잘해가지고 어떻게든 1차를 만들어서 1차를 2차에 넣어서 연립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 옆에 2번 문제도 얘랑 완벽히 동일해요. 완벽히 동일해서 보면 두 개의 식이 주어져 있는데 위식이 기역식이죠. 기역식이 이퀄 0이다 보니까 요거 인수분해해서 밑에 니은이라는 식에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죠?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해보시고 213번으로 넘어오세요. 자, 15번에 1번 넘어오시면 이제 뭐라고 이제 표현되어 있냐면 x, y에 대한 대칭식인 연립 2차 방정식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위에 거는 덧셈 뺄셈 이루어진 건데 위에 거는 1차식이죠. 얘네들은 둘이 곱해져 있으니까 x, y 2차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 1차를 2차에다가 이렇게 연립하시면 돼요. 연립하시면 y는 얼마라고 놓자고 3-x이더라. 여기다 때려 넣으면 x에 3-x equal 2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 기역이라는 식이 연립방정식이고 저거 넘기면 그죠? 2차 방정식 나와서 방금 전처럼 푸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요거를 중요해요. 이제부터 하는 얘기가 중요한데, 자, 이제부터 하는 얘기가 중요한데 보시면 일단 첫 번째는 요게 xy가 정수인 게 근이 눈에 보여요. 그죠? 더해서 3 곱해서 2면 뭐가 있어? 2랑 1이 있겠죠. 2랑 1. 그래서 이 녀석에는 2, 1 또는 1, 2 그렇게 두 쌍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런 뭐 직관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 여기부터가 중요한데 보세요. 우리가 합과 곱이 주어져 있으니까 새로운 2차 방정식을 만듭니다. 새로운 2차 방정식을 변수를 t로 잡고 t의 제곱에 더해서 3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t 곱한 거에 부호 제대로 이렇게 이제 t라는 방식을 만들어주면 이 t라는 친구는 근을 x, y를 갖고 있는 2차 방정식에 불과한 겁니다. 왜냐면 두 근의 합은 3이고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두 근의 곱은 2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 녀석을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요렇게 돼서 아, 저 x, y라는 근이 1과 2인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근이 2 하나, 1 하나 이렇게 될 거고 1 하나, 2 하나 이런 식으로 판단하시면 돼요. 근데 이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들아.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이 뒤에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즉 밑에 뭐죠? 확인 체크죠. 확인 체크 같은 경우에 이 합과 곱이 잠깐 넘겨볼까요? 자, 180쪽 잘 넘어오고 있죠? 넘어오시면 215번 보세요. 확인 체크. 확인 체크 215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합과 곱이 막 A를 가지고 되게 복잡해요. 그럴 때는 요 2차 방식 하나를 여러분들이 생성해서, 그지? 그 녀석의 근을 x, y로 가정해서 이 녀석에 관해서 생각해 보면은 조금 더 쉽게 이 문제들을 접근할 수 있더라. 그래서 이런 아이디어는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렇게 넘어갈게요. 2번 보겠습니다. 2번 보시면 여기도 2차식이고 얘네들도 2차식이죠. 2차끼리 연립하면 근이 몇 개? 4쌍이 나오더라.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일단 보면 얘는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 선생님이 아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든 1차식을 만들어서 2차 연립을 해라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얘는 지금 그지? 는 0이 아니니까 인수분해 안 됩니다. 근데 가만히 잘 봤더니 얘가 굉장히 구면이야. 많이 본 친구야. 그래서 이 친구는 그지? 곱도 알고 있으니 우리가 합만 구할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바뀌어서 우리가 근을 판단해 볼 수 있더라. 첫 번째 풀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풀이는 x 플러스 y 해설풀이죠. 요거를 모르니까 편의상 a라고 놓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 친구는 뭐랑 같냐면 x 플러스 y의 변형식이죠. 마이너스 2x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정리해주면 너는 34고요.
너는 a니까 a제곱이고 곱한 게 15니까 이렇게 표현되겠죠. 잘 따라오고 계시죠? 그래서 a제곱이 얼마가 나와요? a제곱은 64가 나오네요. 그럼 a 값이 얼마가 나와? A 값이 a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8이 나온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해가죠? 그럼 첫 번째 a가 얼마일 때? A가 8일 때를 볼 거예요. 그럼 a가 8이라는 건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치워져. 요렇게 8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너네들이 비교했을 때 이것도 눈에 보이죠? 더해서 8 곱해서 15면 뭐가 있어? 더해서 8 곱해서 15면 x가 3, y는 5, 5랑 3이 있겠죠? 5, 3 불고기. 됐죠? 두 개 있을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a가 마이너스 8인 경우에요. 그럼 a가 마이너스 8이면 너가 요렇게 마이너스 8로 표현되겠죠? 그럼 또 고민해보면 얘도 또 근이 정수가 나오네요. 그죠? 마삼 마오라는 게 눈에 들어오네요. 그래서 마삼 마오, 마삼 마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5, y가 마삼 이렇게 자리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예상했듯이 몇 쌍이 나오더라? 네 쌍이 나온다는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첫 번째 접근 방법이에요. 두 번째 접근 방법은 요거 좀 자리가 없나요? 여기다 한번 잘 이쁘게 써볼까? 자, 볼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solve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친구를 좀 변형을 해주는 거예요. 이 친구를. 어떻게 변형하냐면 y는 x분의 15. 양변을 x로 나눈 거죠. 양변 x로 나눠주면 나눠줍니다. 근데 약간 무리는 있어요. 왜냐면 무리가 없구나. 죄송해요. 그지? 요거 나눌 때 x가 0이 아닌 걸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x가 0이면 곱하면 0이니까 성립이 안 되죠. 그죠? 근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x가. 그래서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요 친구를 민망하네요. 여기다가 연립합니다. 연립하면 x의 제곱에 너의 제곱이니까 x제곱에 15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양변의 얘를 없애기 위해서 x제곱을 곱해요. 곱하면 x의 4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34x의 제곱, 너는 15의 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인수분해가 될 것 같죠? x가 방금 전에 정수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x제곱 잡아주고, 이 친구가 얼마냐면 15의 제곱인데 15의 제곱을 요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곱해서 너고 더해서 34가 되려면 이 친구를 35, 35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35, 35. 그러면 34, 여기가 25, 얘가 9네요. 그죠? 그래서 잡혔죠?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너가 0일 때는 x는 얼마가 나와? 풀마 5가 나오고 너가 0일 때는 x는 얼마 나와? 풀마 3 이렇게 잡히겠죠. 그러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5일 때 어디에 집어넣어? 여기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x 5 집어넣으면 y는 3이고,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마 3이겠죠. 그죠? 그래서 x가 풀마 5, 이 케이스를 제가 이렇게 잡아놓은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3 집어넣으면 5니까 너를 얘기하는 거고, 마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니까 너를 얘기해서 그런 식으로 판단해 볼 수도 있더라. 뭐 여기 가정이 이제 숫자가 좀 크니까 이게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불편하면은 첫 번째 방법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자, 밑에 214번 문제를 풀어서 여러분 걸로 꼭 숙지하시길 바랄게요.